예, 할렐루야, 윤필립입니다. 오늘 18번째 야곱 바랜 분홍색 위에 진한 빨간색을 덧칠해라 라는 제목의 영상입니다. 제목이 좀 특이하죠? 세 가지인데요. 1번 치명적인 단점이 많았던 남자. 마마보이였죠? 많은 사람들이 야곱을 마마보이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장막에 거했죠. 말씀 묵상을 했다. 양치는 목동이었다. 요즘 이런 이야기들이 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하는 야곱은 찌질하다, 얍삽하다, 소심하다, 마마보이다, 뭐 이런 뭐 사실이죠. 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5장 27절에서 28절인데요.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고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고로 장막에 거하니, 이삭은 에서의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여러분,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려면 좀 와일드하고 좀 멋있어야죠. 강해야죠. 그렇죠? 엄마가 아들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마 말 잘 듣고 정리 가지런히 잘하고 소리 안 지르고, 예, 심부름 잘하고 뭐 종용한 사람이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을 거예요. 우리가 좀 좋은 이미지를 요즘에 좀 넣으려고 말씀 묵상했다. 뭐 빌립에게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걸 봤다. 뭐 이렇게 했던 것처럼 말씀 묵상하는 거죠. 무화과 나무 아래서. 그런 면이 있었겠지만 야곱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조금 그런 사람이다. 예. 아버지의 사랑을 못 받았습니다. 예, 성격에 결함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남자가 아버지의 사랑을 못 받으면 남성상 아버지상에 문제가 생깁니다. 아프리카 코끼리는 굉장히 군중 생활을 잘하고 또 조직 생활을 잘합니다. 리더가 코를 쫙 뚫고 빼고 가면은 모든 코끼리들 그만하고 그 리더를 따라갑니다. 그 덩치 크고 와일드한 코끼리들이 단 한 명의 리더에 의해서 다 통제가 되는 아주 조직 생활에 강력한 코끼리예요. 그런데 아프리카 밀렵꾼들이 상아가 탐이 나가지고 아버지 세대를 싹 죽여버렸습니다. 어느 마을에. 그런데 뭐 그래도 뭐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 어린 광야 2세대들이 태어나서 아버지를 못 보고 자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남성상, 아버지상을 못 보고 자란 거예요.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나중에 그 애들이 아버지가 됐을 때 이 코끼리들이 막 껌짝짝 씹고 물 아무데나 칙칙 침 탁탁 뱉고 양아치들이 된 거예요. 가자 해도 뭐 안 듣고 그 막 4분 5열입니다. 개판 5분 전이에요. 막 그래서 이 코끼리의 원래 기본적인 집단생활, 군중생활, 조직생활 이게 완전히 다 없어진 거예요. 양아치 집단이 된 거죠. 야곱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오죽하면 하나님마저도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뭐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향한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제 야곱도 그런 성격이 있었으니까 이중 의미로 나가는 거죠. 예, 야곱이 신사나가 아니니까. 예.
형의 것을 빼앗고 아버지를 속이는 아주 비겁하고 야비한 어떤 열등감이 있었을 거예요. 자존감이 제일 낮았을 겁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중에서 자존감이 가장 낮은 사람이 야곱이에요. 제가 지금 아브라함부터 이삭, 야곱 뭐 등등도 계속 여자들까지 다 비교하잖아요. 여자들은 사라, 리브가, 라헬 비교하고 남자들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계속 비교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게 비교하면 정말 인사이트가 많습니다. 가장 자존감이 낮은 사람. 자존감이 높으면요, 막 형이 배고픈데 거기서 막 어구 맛있다, 후, 냄새 이렇게 불어가지고 막 그렇게 장자권 그런 짓 안 합니다. 절대 안 해요. 예, 2번 상처받은 영웅. 형을 속이고 형에게 사기치고 아버지를 속이고 그랬더니만 나중에 삼촌과 내 아들들이 저를 속였어요. 그렇죠? 형에게 평생 엎드리고 요셉을 잃고 평생 아들 앞에서 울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가장 사랑했던 라헬을 가장 빨리 잃었어요. 사실 순서대로 했으면 순서를 정할 수만 있었다면 나머지 3명 다 죽여도 상관없으니까 요건 죽이지 말라고 라헬을 뺐을 거고 10명 다 죽여도 11명까지 베냐민까지 죽여도 좋으니까 요셉은 안 된다 이렇게 했을 텐데 가장 사랑했던 4명 여자 중에서 제일 사랑했던 제일 늦게 잃고 싶었던 라헬을 제일 먼저 잃고 아들 중에서 제일 늦게 잃고 싶고 가장 또 사랑했던 요셉을 제일 먼저 잃고 그리고 나중에 베냐민을 또 제일 사랑했었는데 마지막에 베냐민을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예. 뭡니까? 생각이 안 나는데? 에스더가 영어로 If I perish, I perish. 예, 한국말이 기억이 안 납니다. 예, 그랬던 거죠. 예. 딸이 하나 있었어요. 예. 아들 12에 딸이 하나면 얼마나 이뻐요, 세상에. 뭐 진짜 눈에도 안 아플. 근데 그 딸이 강간당했네? 아우, 참나. 만신창이가 된 영웅이죠. 예. 아버지가 사실은 굉장히 아이고, 아버지처럼 그렇게는 안 살지 이렇게 했어요. 왜냐면 할아버지는 멋있죠. 할아버지 정말 와, 뭐 모델 중에 모델이죠. 아버지는 뭡니까? 그거 와이프 하나밖에 없가지고 와이프에 휘둘리고 뭐 밋밋하게 그냥 가늘고 길게 뭐 국수야 국수 뭐 가늘고 길게 나는 짧고 굵게 살아 파이팅. 뭐 여자도 4명 뭐 아들도 난 아버지 아들 둘이야 난 12이야 아버지 딸도 없지 난 딸도 있어 이렇게 뭐 시시하죠. 뭐 재미없고 밋밋한 인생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내가 이렇게 만신창이가 되고 이렇게 상처투성이가 되니까 제일 부러웠던 게 누구다? 이삭. 예. 아휴, 할아버지 인생도 거칠다. 그냥 할아버지도 애굽에 가서 난리 법석이잖아요. 근데 이삭은 뭐 유일하게 외국 경험이 없어요. 예, 여권을 안 만들었던 유일한 사람이 이삭입니다. <laughs> 야곱도 저기 하란에 갔잖아요. 그렇죠? 뭐 아브라함은 저 밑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내려왔고, 그렇죠? 살다 보니까 야, 파란만장한 게 아니라 그냥 조용하게 그냥 그게 제일 부럽다. 아버지가 제일 한심해 보였었는데 제일 부럽다. 예, 그렇죠? 나는 와이프 4명이고 뭐 그래서 내가 더 잘 나가는 줄 알았는데 아득바득 모은 복들 또 아내들 4명의 아내들 12명의 아들과 딸 하나 다 잃을 위기가 처했습니다. 내 몸과 마음이 자존심이 다 무너졌어요. 나는 살아남으려고 천사와 밤늦게까지 아침까지 씨름하고 환도뼈가 부러져서 쩔뚝쩔뚝거리고 형 앞에 섰어요. 나는 사실 형 앞에 설 때는 금이 환영할 줄 알았습니다. 예. 형 앞에서 부자가 된 영웅의 모습을 보여줄 줄 알았어요. 형의 칼날이 무서워서 도망갔지만, 야, 나중에 내가 아버지보다 더 부자가 돼서, 형은 뭐 어차피 머리가 없으니까 어차피 가난할 거니까 내가 아버지보다 더 부자가 돼가지고 돌아온다. 내가 뭐 이 돌베개로 막 성원해가지고 돌아온다. 11조 하고 막 뭐 이렇게 하고 왔어요. 막 두고 봐라. 형이 아이고 아우님 배가 고파 소 한 마리나 주게 뭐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웬일이야? 내가 쩔뚝쩔뚝 병신돼가지고 7번 절해요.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완전히. 이런 모습을 바랐던 게 아니거든요. 벤허 영화를 보면, 예, 벤허 주인공이 그 종이 말해요. 늙은 종이 주다 벤허. <laughs> 벤허가 이제 마지막 영상에 보면 이제 그 경쟁자와 이제 마차를 이제 타고 경쟁을 하죠. 근데 이제 그 경쟁자가 이제 마차 바퀴 옆에 쇠꼬챙이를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걸로 이제 자기 꾀에 자기가 빠져가지고 결국은 자기 몸이 병신이 돼버렸어요. 이제 죽기 직전이 됐어요. 근데 주인공은 이제 상 받아야 되니까 빵빵빵빵 하고 난리치고 있는데, 뭐 이제 그 경쟁자, 그 나쁜 놈이죠. 이제 누워가지고 이제 의사가 지금 당장 다리를 잘라야 됩니다. 아니면 죽습니다. 근데 조금만 있어라, 조금만 있어. 아, 조금만 있을게. 어차피 잘라야 되잖아. 조금 이따 자르던 지금 잘라든 지금 잘라야 돼. 아니 죽는다니까. 근데 안 된다, 안 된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그놈이 올 거다. 그놈이 오는데 내가 다리 잘린 상태에서, 내 병신 상태에서는 뭐 볼 수가 없다. 아, 우리 죽는다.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내가 죽어도 다리 있는 상태에서 그놈 앞에 죽지 난 절대 안 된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됐어요? 만나가지고 막 무슨 말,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Fine, thank you 하다가 결국 어떻게, 아, 나 진짜 너무 유치하죠. 그러다 죽어버렸죠. 그런 거예요. 그 마지막 자존심이거든요. 경쟁자 앞에서. 근데 이거 뭐 쩔뚝쩔뚝 해가지고 7번 절하고 이게 뭐예요, 진짜. 죽고 싶었을 겁니다. 예. 그런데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비자나무가 있습니다. 1년에 1.5cm 성장해요. 100년 동안 두께가 20cm 늘어나요. 2m가 아니라 100년 동안 20cm. 그러니까 양쪽으로 하면 10cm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잘라보면 나이대가 없어요, 거의. 굉장히 치밀해요. 왜냐면 100년 동안 20cm니까. 이거 얼마나 치밀하고 얼마나 단단하겠어요. 또 한편으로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탄력이 있어요. 유연해요. 그래서 이게 금빛입니다. 냄새도 아주 은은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 비쌀 거 아니, 이 나무가. 그러니까 이 나무는 바둑판에 사용해요. 1급 바둑판에 사용합니다. 이걸 잘라가지고 장인이 잘라가지고 그냥 정성스럽게 해서 이걸 팔려고 하는데 장인이 제작 과정 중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금이 갈 때가 있어요. 제가 이거 어떻게 하냐면, 제가 바둑 기사가 꿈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예, 초등학교 1, 2학년 때 너무 바둑을 좋아했고 또 잘했고, 그래서 바둑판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었어요. 하여튼간에 이제 금이 가면은 이거 이게 열받지, 이거 뭐 병신된 거야. 이거 아니 싸구려 나무를 잘라가지고 이게 병신되면 그냥 갖다 버리고 그냥 땔감으로 쓰는데, 이거 지금 이렇게 비싼 걸 끌어와가지고 지금 이거 목침 쓸 뻔해요. 목침 이거 몇천 원짜리로 할 거 수십만 원에 팔려고 하는데 몇천 원에 많아봐 1, 2만 원 받고 끝날 판이에요. 얼마나 뚜껑이 열려요. 그쵸? 뭐 세상 이거 아무 때도 쓸모 없어요. 이거 버려야 돼. 쓰레기예요. 이거 완전히 이거 병신입니다. 그런데 이걸 포기하지 않고 헝겊에 싸둬요. 헝겊에 싸둬요. 그러면은 더위와 추위, 습기와 건기를 지나 3년 동안 지나. 그래서 이게 3년 후에 헝겊을 딱 벗겨요. 왜 헝겊을 싸두냐면 그 틈, 이 제작 과정 중에서 있었던 그 금간 거 사이에 먼지가 안 생기게, 먼지가 안 들어가게 딱 펼쳤는데 이게 딱 붙어버린 경우가 있어요. 머리카락 자국 쪽만 살짝 나와 있고 붙어버렸어요. 그래서 만져보면 붙어 있어요. 근데 머리카락 자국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게 금이 갔지만 이게 회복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탄력이 좋으면 금이 갔는데 회복이 됐는가. 그래서 그 금 간 게, 아, 더럽다, 바둑판에 금이 갔네, 이게 아니라 영광의 자국이에요. 이게 얼마나 탄력성이 좋은지 그걸 증명하는 그 증명입니다. 그 자국이에요. 그래서 이 1급품 나무에서 1급품 바둑판에서 목침으로 전락하기 직전에 이게 특급품으로 상승하는 거예요. 가격이 수십 배에서 수백 배로 뜁니다. 나무판 비싼 거 하나는요, 수천만에서 수억씩 합니다. 이런 게 신기하죠? 근데 수억을 하려면 멀쩡한 거는 아무리 광내고 해서 뭐 향수 뿌리고 광내도 이게 안 됩니다. 이게 금이 가야 돼, 일단은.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 정말 영웅이 되고 싶다, 정말 탁월한 사람이 되고 싶다, 금이 가야 됩니다. 예. 금이 가서 팔리지도 않아, 다 무시해. 그래서 그냥 헝겊 싸가지고 저 구석에 그냥 어두컴컴한데 그냥 버려두는 겁니다. 사람들이 다 잊어버려요. 날 잊어버려요. 날 다 무시해버려요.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 근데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이게 회복이 되는 거예요. 3번 장점으로 모든 단점을 덮었다. 예. 다시 말하면 비자나무는 이제 특급품 같은 경우는 딱 두면은 곰보처럼 바둑알을 두면은 푹푹 패여요. 이게 이해되시죠? 바둑판이 곰보처럼 푹푹 패여요. 그럼 이제 뭐 어떻게 이거? 그래서 다음날 돌 딱 걷고, 게임 끝나고 돌 걷고 다음날 보면 다 평평하게 다 회복이 돼 있어요. 예, 기가 막히죠. 3번인데요. 단점을 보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시간 낭비예요. 열매가 오히려 적어요. 단점을 보완하면 열매가 더 많아지는 사람이 될 것 같지만 오히려 열매가 적습니다. 장점을 극대화해야 돼요. 치명적 단점이 가장 많았던 사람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중에서 야곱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그 단점에 그 목침이 될 뻔하다가 그걸 극복하고 일급품이 됐어요. 어떻게 됐을까? 상처를 회복한 게 아니라 상처를 극복해버렸어요. 다시 상처를 치유한 게 아니라 상처를 치유한 영웅이 아니라 상처를 극복한 영웅이 된 거예요. 아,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습니다. 성격도 좀 일부 변화시켜 주신 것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성격을 다 뜯어 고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격을 사용하시거든요. 그 사람의 성품을 사용하시거든요. 야곱의 성품이 있습니다. 강한 성품이 있어요. 그걸 사용하시는 거예요. 좀 이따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먼저 단점을 이야기해 볼게요. 단점은 이 사람 정말 편애를 받았던 사람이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편애했습니다. 이스마엘 제치고 이삭을 편애했습니다. 이삭은 좋아. 왜 내가 편애를 받았잖아요. 이스마엘은 뭐야? 이스마엘 넘겨두고. 이삭이 에서를 사랑했어요. 그렇죠? 야곱은 편애에서 아웃된 사람이에요. 뭡니까 진짜. 기가 막히죠? 네. 에서는 좋았을 거야. 근데 야곱은 뭐예요? 아버지가 편애를 했는데 편애의 대상이 되면 그래도 그 사람의 성격이 일그러집니다. 근데 편애를 못 받아버리면 진짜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편애하니까 이 이삭이 일그러진 그 상황이 아들 둘을 똑같이 사랑하는 게 아니라 편애를 받은 그 성격 그대로 에서를 사랑하는 거 하나밖에 사랑을 못해요. 편애를 받은 사람. 편애를 받은 사람은 한 사람밖에 사랑을 못해요. 예. 그래서 아버지가 자녀들을 골고루 사랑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아이들이 골고루 사랑하는 큰 그릇의 사람이 돼요. 아무튼 간에 이 야곱은 나중에 요셉을 사랑하고 베냐민만 사랑하고 나머지 10명 아들은 뭐야? 그게 종도 아니고, 그렇죠? 정신병입니다. 내가 사랑하고 있는 사람을, 내가 가장 사랑하는 라헬을 잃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요셉을 잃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 또 하나 선택해가지고 그 사람만 사랑하고 있어요. 베냐민. 이게 정신병이에요, 진짜. 야곱과 아브라함, 이삭, 야곱 중에서 가장 정상인과 거리가 먼 사람은 야곱이에요. 예. 만약에 남자도 세 명 중에 누가 되고 싶으면 하면 야곱처럼 되고 싶은 사람 없어요. 근데 여자한테 누구랑 결혼하고 싶어 이러면 야곱이랑 누가 결혼하고 싶겠어요? 제일 기피 대상입니다. 그런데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가끔 하나님의 사람들 중에서 왜 저 사람 쓰지? 저 인간 왜 써? 저게 뭐 목사야? 저게 선교사야? 저게 사도야? 선지자? 뭐 구약 신약으로 표현한다면 저게 어떻게 저렇게 사역을 해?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죠. 뭐 성격 파탄같이. 그런데 그 사람이 무결점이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상처가 치유된 게 아니에요. 상처를 극복한 사람들이에요. 단점을 보완한 게 아니에요. 장점을 극대화시킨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착한 사람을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무결점의 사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단점의 사람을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도둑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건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와 거대하게 충돌해서 이건 죽고 사는 그 전쟁이에요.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이 결정되는 전쟁이에요. 어마어마한, 이게 실제 전쟁보다 더 치열해요. 그렇기 때문에 착하게 가지고 아이고 저기 쳐들어오면 아이고 많이는 뺏어가지 마세요. 저쪽에 쳐들어 아이고 그건 조금만 남겨주고 가세요. 이래서는 되지가 않아요. 하나 빼서 두 개, 일곱 개를 꺾어 올 수 있는 성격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성격을 사용하는 겁니다. 야곱에게 아버지 양떼를 맡겼더니만 사자와 곰이 왔는데 그냥 수염을 잡고 대가리를 때려가지고 그냥 뺏어버리잖아요. 아가리를 찢어버리잖아요. 그렇죠? 그 애가 뭘 네가 이길 거라고 확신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애가 그냥 그 성격에 돌아버리는 겁니다. 그런 성품이 있어야지 하나님의 나라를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성도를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내 재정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영역을 지켜낼 수 있는 그 강인한 어떤 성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야곱이 그랬죠. 야곱이 정말 그랬습니다. 야곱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좀 이따 이야기해보죠. 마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는 못하는 애한테 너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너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예.
아니야. 나 100가지 못해도 하나만 잘하면 돼요. 하나 쇼부 잘 보면 돼. 이창호가 다 바둑 잘 두는 거고 김연아가 스케이트 잘하는 거죠. 다 잘하겠습니까? 요즘 세상에 딱 하나만 잘하면 돼요. 하나 잘하면 슈퍼스타 되는 거예요. 그게 미친 듯이 가면 되는 거예요. 그걸로 노벨상을 타는 겁니다. 그걸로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걸로 유명세를 타는 겁니다. 그걸로 하고 싶은 걸 다 알게 돼 있어요. 근데 마귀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100가지, 1000가지 못해도 돼. 나 하나만 잘하면 돼. 그걸 발견하면 되는 겁니다. 그거 발견하고 그걸 개발하는 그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게 부르심을 이룬 사람들이에요. 못하는 사람한테는 마귀가 그렇게 하고, 잘하는 사람한테는 너는 다 좋은데, 여기 하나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못 쓰실 것 같다. 뭐 목사라면 넌 설교도 잘하고 리더십도 잘하고 너는 뭐 예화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근데 너는 요게 그 마귀의 속삭임이에요. 그게 그 사람을 위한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게 뭐 가족들이 가르쳐줘요. 그게. 아, 당신이 요것만 이거 다 잘하는데 요거 하나만. 그게 마귀의 소리예요. 예. 고칠 필요 없어요. 그건 시간이 지나면 그게 회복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장점이 변화되면서 내가 사람 캐릭터가 더 강해지고 변화되거든요. 더 풍성해지거든요. 그러면서 단점이 옛날과는 달라지게 돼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못하는 놈한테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잘하는 놈한테는 넌 다 좋은데 뭐 이렇게 하죠. 다 마귀. 개소리입니다. 개소리. 장점 성품이 어떤 게 있습니까? 야곱에게 집요하죠. 예, 끈기가 있죠. 아, 포기가 없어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팥죽 가지고 그거를 그 타이밍 해가지고 팥죽이 제일 맛있을 때 보글보글해서 형이 막 제일 배고플 때 와서 냄새 후, 후 해가지고 그거 장자권이랑 바꾸는 그 성격 보세요. 하, 얼마나 치밀합니까? 그렇죠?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자는데 하늘문이 쩍 열려가지고 천사가 사닥다리에서 오르락내리락, 그거 모세도 그런 꿈 못 꿨습니다. 바울도 그런 꿈 못 꿨, 엘리야도 그런 꿈 못 꿨, 베드로도 그런 거 못했어요. 근데 야곱은 그때 선지자가 아니잖아요. 그냥 뭐 쫓겨나서 허랑방탕한 신세잖아요. 근데 얼마나 집요했으면 그 하늘을 뚫려서 그 연기를 깊은 걸 바라볼 수 있어요. 그렇죠? 라헬을 7년을 수일처럼 사랑했다고 했어요. 아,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 하나 꽂히면 미친 듯이 사랑하는 거예요. 예. 20년 동안 학잠을 잤습니다. 라반의 양떼를 치면서. 예. 밤을 새서 씨름했습니다. 그때 나이가 95세인가 그래요. 예. 75세 때 들어가서 95세인가 그래요. 95세 때 그걸 하고 있었던 거예요. 보통 사람 90대였을 거예요. 보통 사람이 아니죠. 예. 창세기 31장 40절에 보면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며 눈 붙일 겨를이 없이 지냈나이다 하고 라반에게 불같이 화를 내요. 학잠을 잔 거예요. 여러분, 광야에서 밤에 진짜 죽습니다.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혀가 그냥 이빨이 다다다다 떨려요. 예, 추울 때는. 예. 더울 때는 낮에는 얼마나 덥습니까? 뭐 뼈가 녹아버리죠. 흐물흐물 녹아버리죠. 근데 학잠을 자면서 불평불만 없이 뭐 이를 갈면서 지켰던 거예요. 자기 양도 아니야. 삼촌 양이야. 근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러한 성격이, 그런 성격이 있었기 때문에 야곱에게 아브라함이 이삭이 아니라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줘서 이스라엘의 토대를 만들었고요. 그런 성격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저를 통해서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국을 이루시는 거죠. 예. 그런 성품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주 강력하고 집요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고 이 쇼부 보는 그냥 막 그런 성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뭐 성격 좋고 사람 좋은 도둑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오늘 결론이 무엇이냐? 바랜 분홍색. 시간이 지났습니다. 때가 탔어요. 얼룩해졌어요. 그래서 아이고 분홍색 이거 좀 예뻤는데 아주 핑크빛 너무 예뻤는데 이거 어떡하지? 뭐 때를 닦고 뭐 불어가지고 다시 왁스질하고 광택하고 향수 착착 뿌리고 그게 아니에요. 이미 얼룩졌으면 끝난 거야. 그걸 뭐 어떻게 단점을 보완하려고 그래. 그냥 시뻘건 빨간색으로 그냥 먹물 하듯이 찍어가지고 그냥 팍팍 칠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분홍색이 요만했으면 칠하면요 더 넓게 칠할 거 아니야, 그쵸? 예? 분홍색이 요만한데 얼룩해졌어. 그럼 빨간색으로 칠하면 더 넓게 칠하겠죠. 그럼 영역이 더 넓어지는 거예요. 더 진해지는 겁니다. 아름다운 예쁜 분홍색이었지만 그게 이미 얼룩지고 그게 기스가 나서 버리는 거예요. 거기서 새로운 차원으로 가야지 다시 분홍색으로 가면 안 돼요. 그건 늦는 거예요. 단점 보완하면 인생 끝나는 거예요. 그 시간이 뭐 아브라함처럼 뭡니까? 아담처럼 뭐 천년만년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짧은 시간 살기 때문에 뭐 1000년 살 거, 500년 살 거면 단점 보완하십시오. 근데 그렇게 아니라면 또 여러분의 청춘이 20년, 30년의 청춘 다 끝납니다. 그 이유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랜 분홍색에 안타까워하지 말고 그 바랜 분홍색 위에 아주, 아주 정열적으로 진한 빨간색을 덧칠하는 그런 지혜로운 여러분들이 되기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사용하십니다. 할렐루야.